안녕하세요. 조혜숙입니다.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세 번째 이야기. 잠재의식은 만능의 기계. 잠재의식은 만능의 기계와 같아서 무엇이든 할 수 있지만 그 기계에는 반드시 운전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가 바로 당신의 현재 의식입니다. 당신 스스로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만능의 잠재의식을 마음껏 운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잠재의식에 바람직한 느낌과 암시가 들어가도록 의식적으로 자신을 통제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느낌만을 당신이 선택해서 잠재의식에 넘겨주면 됩니다. 몸이 아무리 허약하고 머리가 나쁘고 의지가 약해도 그 정도의 선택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피의 이론은 만인의 법칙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잠재의식에 항상 밝고 희망적이며 기대에 찬 말을 들려주세요. 만능의 잠재의식은 당신의 미래를 밝고 희망적인 미래, 당신이 간절히 소망하는 미래로 알아서 향해 갑니다. 만능의 잠재의식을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하는 데는 특별한 힘이나 노력이 필요 없습니다. 자신에게 해가 되는 생각은 버리고 긍정적인 생각만 해도 당신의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같은 대학, 같은 학과를 졸업한 후 같은 직장에서 일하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A씨는 건강하고 B씨는 악성 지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A씨는 큰 아파트 단지에서 살고 있는 자신이 사는 집을 만족해 했습니다. 반면에 B씨는 작고 오래된 목조 아파트에서 살고 있고 언젠가는 꼭 정원이 있는 아담한 집을 갖고 싶어 했습니다. 그로부터 칠 년 후 A씨는 여전히 그 아파트에 살고 있고 B씨는 정원이 있는 아름답고 아담한 집을 장만했습니다. 오 분 명상. 잠재의식은 만능의 기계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기 혼자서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기계를 움직이는 것은 단, 당신의 현재 의식입니다.
제가 마음을 먹어야 되겠죠. 나는 어떤 집을 살겠다. 정원이 있고 바다가 보이고 뒤에는 산이 있고 산에는 아름다운 새소리가 들려오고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말해서 꿈을 가져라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꿈, 목표, 내 마음속에, 온전히 내 마음속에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오늘도 오 분 명상을 하면서 출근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